강력한 면역력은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매우 중요한데, 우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그것이 과일과 야채의 힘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루베리는 최상의 선택입니다. 예상치 못하게 작은 크기의 과일이지만 그 효능과 영양소 함량으로 말해주어도 모자랄 수 없습니다. 힘내는 면역력으로 건강을 챙기는 블루베리에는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이 블로그 글에서 우리는 블루베리의 11가지 주요 효능을 알아볼 것입니다. 그럼 이 글을 통해 블루베리의 본격적인 탐험을 시작해 보시겠어요? 쉬운 목차. 블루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과일입니다. 그러나 블루베리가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글에서는 블루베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고 특히 면역 강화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 항산화 작용. 블루베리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 속의 자유라디칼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유라디칼은 세포 손상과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로 면역 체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이러한 자유라디칼을 균형 있게 조절하여 면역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2. 항염증 효과. 블루베리에는 항염증 작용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여러 가지 질병과 연결될 수 있으며 면역 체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속에 함유된 항염증 물질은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체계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3. 면역세포 활성화. 블루베리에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면역세포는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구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면 면역 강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섭취하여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것은 우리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4. 항균 작용. 블루베리에는 항균 작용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항균 작용은 우리 몸의 해로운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균 감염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다양한 질병의 발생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의 항균 작용은 면역 강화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5. 면역 기억력 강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면역 기억력을 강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면역 기억력은 면역 체계가 이전에 겪었던 감염에 대한 기억을 유지하고 다음에 똑같은 감염에 대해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블루베리는 우리 면역 체계를 더욱 강화시키고 감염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 면역 부스터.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는 면역 부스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 감염과 질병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함으로써 면역 체계를 보호하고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 블루베리는 힘내는 면역을 갖는 슈퍼푸드입니다. 그 풍부한 항산화 물질, 항염증 작용, 면역세포 활성화, 항균 작용, 그리고 면역 기억력 강화 등의 효능은 우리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